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인사부터 좀 드리겠습니다. 아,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문경으로 달려왔습니다. 오늘 한번 신명나게 놀아볼까요? 반갑습니다. 장민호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이쪽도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우리 가운데도 반갑습니다. 날씨 너무 좋죠? 안 덥죠? 안 춥죠? <laughs> 네, 그래요. 아유, 대답을 너무 잘해 주시네요. 네. 자, 오늘 어, 낮 공연인데도 불구하고 어, 여러분들이 너무 아, 열심히 또 응원도 해주시고 박수도 보내주셔서 오늘 남아있는 공연이 저도 더욱더 기대가 되고 원하시는 만큼 또 노래도 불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같이 해주실 거예요? 그러면 남자는 말합니다. 한번 가볼게요.